오늘은 영리병원에 대해서 한번 알아봅시다. 자, 영리병원이 뭐다? 원래 우리나라에서는 영리를 추구해서는 안 됩니다. 병원이. 의료법 33조에 따라서 한국에서 병원을 설립할 수 있는 주체는 국가나 지방자치단체, 비영리법인, 의료법인, 의료인 개인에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병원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무슨 삼성이라든지 이런 대기업들이 투자를 목적으로 해서 병원을 설립을 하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영리를 추구하기 위해서 병원을 만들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병원을 영리 목적으로 설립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영리병원입니다. 지금 최근에 제주도에서 그 영리병원을 만들겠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아마 지금 흐지부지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이 왜 문제가 되냐면 영리병원을 만들게 되면 자, 많은 투자가 이루어집니다. 그럼 투자가 이루어지면 손님들이 한 환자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쪽 병원으로 몰릴 수밖에 없죠. 좀 더 좋은 시설, 좀 더 나은 의료진들이 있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쪽 병원으로 갈 수밖에 없겠죠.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어떤 심각한 병에 걸린다면 부산에나 이런 데서도 충분히 고칠 수 있는데도 굳이 서울로 가는 서울에 있는 대학병원으로 몰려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영리병원이 생긴다면 그쪽으로 환자가 몰리는 게 당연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그런데 그렇게 그렇게 가는 거 당연한 건데 왜 막느냐? <clears throat> 막는 이유는 바로 이것입니다. 바로 그런 심각한 병에 걸리면 보험이 안 되는 우리 일반적인 보험으로 건강보험으로 안 되고 비급여 라고 해서 돈을 더 많이 냅니다. 그러니까 보험이 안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영리병원에서는 그런 비급여 의료에 대해서는 더욱더 많은 돈을 올리게 됩니다. 치료비를 올리게 됩니다. 그렇게 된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면 건강보험이 소용없게 됩니다. 그럼 건강보험이 소용없게 된다면 일반 병원에서 고칠 수 있는데 그 보험을 내지 않겠다, 보험료를 내지 않겠다, 그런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미국도 부러워하는 우리 그 건강보험인데 그 보험을 어, 돈을 내지 않겠다. 그러면 건강보험 체계 자체가 무너지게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발생하느냐? 이 영리병원이 설립하게 되면 일단 대기업이 만약에 삼성이라고 생각해 봅시다. 삼성이 지은 병원에 영리병원을 세웠는데 우리 삼성병원, 지금 실명 거래서 미안한데 그냥 S병원이라고 합시다. 우리 S병원은 어, 우리 병원에 우리 자회사인 S생명에서 든 어, 그 가진 손님만 받겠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S생명의 보험을 가입하게 됩니다. 그러면 S생명에 든 보험 가입 소인만 받겠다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면 그쪽으로 보험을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 건강보험, 지금 국민건강보험 체계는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지금 <clears throat> 미국에 있는 제 친구가 겪었던 실제 사례입니다. 어떤 일이냐면 밤에 자다가 몸살 기운 때문에 고열이 나게 되었습니다. 고열이 나서 어쩔 수 없이 어, 응급차, 음, 응급차를 타고 응급실을 갔는데 그거로 몇십만 원이 나갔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떻게 되냐면 앰뷸런스 이용료 따로 내고 앰뷸런스 타면 어떻게 해주냐면 담요를 덮어줍니다. 그 담요 값도 물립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우리 지금 만약에 제가 응급실에 갔다 그러면 많아봤자 한 2, 3만 원 나옵니다. 근데 그 친구 미국에서는 그런 것들이 보험이 안 되기 때문에 몇십만이 나옵니다. 외국인이라서가 아니고 우리 친구 그 영주권도 있거든요. 그렇게 나옵니다. 그 실제 사례입니다. 영리병원이 되면 일단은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건강보험 체계가 무너지게 됩니다. 지금 건강보험 때문에 우리가 수많은 혜택을 누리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암이나 걸려도 이렇게 돈이 예전보다는 훨씬 더 싸게 됩니다. 그런데 이 영리병원이 성립하게 된다면 건강보험 체계가 무너지면서 우리가 음, 그 아까도 말해 그런 사례, 미국의 사례 있는 것처럼 우리가 병원에 가면 겨우 고열 몸살로 나왔는데 몇십만 원씩 물리게 되는 그런 사태가 발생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영리병원 꼭 막아야 됩니다. 영리병원이 되면 좋은 게 누군지 압니까? 결국 돈 많은 사람 좋은 겁니다. 돈 많은 사람이야. 그 치료비 껌값 아니겠습니까? 대신에 자기들은 좋은 의료 서비스를 받겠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돈이 없는 사람은 결국 이런 것들 때문에 또 다른 또 부익부 빈익빈의 맛을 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것 대해서 더 할 말이 많은데 홍준표 때문에 우리 없어진 게 뭡니까? 바로 경남에 있는 의료원이 없어졌습니다. 의료원이라는 거, 국가에서 만든 그 의료원이라는 것은 어쩔 수 없이 빚을 많이 지게 됩니다. 근데 홍준표가 경남도의 부채를 없애겠다고 해가지고 그 의료원을 없애게 됐습니다. 그럼 어떻게 됩니까? 거기서 적은 돈으로 치료를 받았던 많은 도민들이 결국은 나몰라라 하게 돼서 아마도 많은 사람들이 죽은 걸로 압니다. 홍준표가 결국 부채 제로를 선언했는데 알고 봤더니 부채 제로가 아니었습니다. 홍준표 때문에 우리가 손해본 게 얼마나 많은지 아십니까? 아, 그거 말하려면 한도 끝도 없지만 이 영리병원에 대해서 생각하자면 절대로 이 영리병원이 생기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이 영리병원이 생기면 말미암아 건강보험 체계가 무너지게 될 것이고, 건강보험 체계가 무너지면 우리는 또 많은 치료비를 더 물리게 되고, 그런 현상이 발생되면 결국 또 부익부 빈익빈이 더욱더 심각하게 될 것입니다.